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빅매치죠. 유에프씨 이백오십칠에서 코너 맥그리거 그리고 더스틴 포이리에가 맞붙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 둘은 육 년 전에 한번 맞붙은 적이 있어요. 이천십사 년 구월에 둘이 시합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시합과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시합이 될 겁니다. 오늘은 제가 맥그리거 대 포이리에 경기 결과 예측을 좀 해볼 건데요. 우선은 포이리에랑 맥그리거랑 싸웠을 때는 그때가 페더급으로 시합을 했었습니다. 당연히 지금 맥그리거도 라이트급, 웰터급까지 뛴 상황이고 포이리에는 라이트급 와서 계속 일취월장하고 있었습니다. 자, 우선은 맥그리거랑 포이리에가 둘 다 사우스포잖아요. 근데 포이리에가 유에프씨에서 사우스포랑 시합을 했던 적을 찾아봤어요. 근데 라이트급 증량을 하고 시합을 했던 적이 두 번 경기 있더라고요. 그게 마이클 존슨 그리고 짐 밀러전입니다. 자, 이 두 경기를 한번 살펴보면 마이클 존슨은 핸드 스피드가 정말 빠른 선수예요. 그리고 포이리에도 빠르긴 하지만 마이클 존슨보다 현저히 느립니다. 하지만 빠따가 더 세요. 펀치력이 포이리에가 더 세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둘이 사우스포에서 시합을 하는데 포이리에가 경기 초반 마이클 존슨의 핸드 스피드에 조금 밀리는 스타일이었어요. 그래서 풋워크를 살리면서 로우 킥 그리고 카운터 치는 연습을 했는데 포이리에가 한 번에 훅 들어가다가 원투 어퍼를 쳤어. 근데 마이클 존슨이 그거를 한 번 맞고 그대로 훅, 훅 양손 훅에 포이리에가 맞고 바로 그대로 티케이오도 아니에요. 실신 케이오에 당했습니다. 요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그렇게 포이리에가 지고 나서 라이트급 증량을 하고 그 다음에 또 짐 밀러랑 왼손잡이끼리 시합을 했는데 요 시합은 어떤 시합으로 전개되었냐면 둘이 되게 피, 피 튀기는 싸움을 했어요. 자, 포이리에랑 짐 밀러랑 같은 사우스포에서 짐 밀러는 낮은 레그 킥으로 포이리에 다리를 공략했고요. 포이리에는 타격과 그리고 grappling, takedown을 통해서 ground and pounding으로 계속 승부를 봤습니다. 그래서 판정으로 포이리에가 이십구 대 이십팔로 이겼었어요. 자, 거기서 하나 볼 수 있는 게 포이리에가 라이트급 올라오고 그리고 힘도 파워도 세지고 빠따도 점점 세졌는데 멘탈적인 부분이 엄청 강해진 것 같아요. 포이리에가 맥그리거랑 할 때만 해도 둘의 이제 시합 스타일에서 맥그리거 trash talk로 포이리에한테 엄청 말을 많이 했잖아요. 그때 이제 포이리에가 이제 유에프씨에서 더 오래 있었고 맥그리거보다, 그리고 자기가 훨씬 더 실력이 좋다. 그래서 감정적으로 엄청 감정적으로 시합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포이리에는 정말 멘탈이 강합니다. 멘탈이 강한 이유는 시합을 할 때 감정이 소요되면 그만큼 시합에서 체력이 급격히 감소할 수 있어요. 정말 냉정하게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자기 페이스를 유지하면서 시합을 하는, 자기 리듬을 찾아서 시합을 하는 그 과정이 정말 중요한데 포이리에가 맥그리거 지고 라이트급 증량을 하면서 그러면서 점점 멘탈이 점점 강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를 예를 들어보면 포이리에는 라이트급을 지나가지고 경기를 했는데 그 강자들을 많이 이겼어요. 자, 페티스 그리고 게이치, 알바레즈, 할로웨이라는 거물들을 잡고 라이트급 장정 챔피언에 올랐습니다. 그 시간에 맥그리거는 이제 메이웨더랑 복싱 시합을 했었고 그 이후에 도널드 세로니랑 시합을 또 하긴 했었죠. 그런데 포이리에가 조금 더 열심히 달려온 건 사실이에요. 그렇게 포이리에가 다 이긴 상대를, 상대들을 보면 다 오른손잡이입니다.
왼손잡이가 아니었어요. 자, 우선은 포이리에가 오른손잡이한테 잘 쓰는 자기만의 이제 그 스킬이 있는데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포이리에는 사우스포잖아요. 여기서 많이 싸워요. 그리고 맥그리거는 한 약간 스탠스가 더 넓고 앞손이 더 나와 있는 스타일이고, 포이리에는 살짝 이렇게 가드 올린 스타일이에요. 근데 포이리에가 오른손잡이랑 시합을 할 때 특히 할로웨이전에서 이 모습을 되게 많이 보여줬는데, 할로웨이도 신장이 되게 큰 편이잖아요. 그래서 팔은 길진 않을 수 있어도 되게 크기 때문에 거리가 멀게 느껴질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포이리에가 잘 쓰는 기술 중에 하나가 여기서 그냥 원투를 치면 거리가 안 맞아요. 시합에서는 더 멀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있어요. 자, 왼손을 치는데 왼발이랑 같이 나가면서 스위치를 하는 거야. 여기서 빵! 스위치! 이렇게. 자, 여기서 있다가 하나 하면서 머리를 오른쪽으로 빼면 상대 뒷손 카운터, 오른손에 무마될 수 있습니다. 상대 뒷손 카운터 날라올 때 난 머리 숙이고, 그리고 왼손 날리면서 다리 스위치 하나, 이렇게. 그 상태에서 거리가 한 번에 좁혀지는 거예요. 상대 거리를 좁혀주면서 그대로 오른손 훅. 요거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요게 저도 시합 때 많이 쓰는 스킬이긴 한데 오른손잡이한테 가-, 되게 좋아요. 하지만 같은 왼손잡이한테 요걸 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마이클 존슨이나 짐 밀러전에서는 아예 포이리에가 요런 스킬을 쓰는 게 거의 잘 안 나왔습니다. 자, 요게 포이리에가 잘 쓰는 스킬이었어요. 자, 그래서 이제 포이리에는 맥그리거랑 거리 싸움을 하게 되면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세요. 알바레즈. 알바레즈도 포이리에랑 맥그리거랑 둘 다 싸웠죠. 그래서 맥그리거랑 알바레즈랑 싸운 걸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맥그리거랑 알바레즈랑 싸우는데 알바레즈가 코너 거리에서 계속 싸워줬어요. 일 라운드, 이 라운드 내내 들어가려고 하는데 코너가 카운터를 계속 기다리고 있으니까 알바레즈가 이게 거리 잡으면서 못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거리 싸움을 하다가 어디서 케이오가 났냐면, 자, 여기 똑같습니다. 자, 포이리에가 코너 맥그리거한테 하면 이렇게 지는 거예요. 하면 지는 상황을 알려드릴게요. 자, 알바레즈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자, 여기서 원투를 치는데 똑같이 거리가 멀, 코너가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같은 앞손, 저는 왼손, 코너 맥그리거는 오른손, 이렇게 앞손 싸움 하는 상황에서 뒷손으로 주는 경우가 많았, 많았어요. 알바레즈랑 코너는. 근데 여기서 거리가 짧으니까 알바레즈가 뒷손이 나가면서, 뒷손이 나가면서 같이 쳤어요. 자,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밸런스가 무너진다는 소리야. 자, 밸런스를 잡고 원투를 쳐야 되는데, 자, 거리가 멀기 때문에 더 길게 치기 위해서 알바레즈가 살짝 이쪽 머리를 빼면서 턱이, 아, 턱은 상관없고 이쪽 머리를 빼면서 발이랑 같이 나가면서 투를 쳤어. 그 상황에서 맥그리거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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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카운터를 먹기에 가장 좋은 찬스였죠. 자, 이 말을 왜 했냐면 포이리에도 똑같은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물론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다를 수 있지만 같은 왼손잡이더라도 자기가 안 쓴다 하더라도 시합 때 자주 나왔던 스킬들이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스위치하면서 나, 주먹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자, 그 상황을 포이리에가 거리를 한 번에 좁히기 위해서 쓴다. 그러면 맥그리거가 그거를 캐치해서 카운터를 칠 겁니다. 무조건. 자, 그래서 변수가 있어요. 제 생각에는 포이리에가 바보가 아닌 이상 그렇게 스위치하면서 펀치를 할 것 같진 않고요. 일 라운드에 맥그리거 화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맥그리거는 자기의 믿음과 확신이 엄청 강한 사람이라서 시합 때 있는 그대로를 다 보여줘요. 마치 이제 스파링 할 때는 사람들이 다 이기는 애들이 있어. 스파링 할 때는 내가 정말 잘하는 애도 있는데 시합만 나가면 정말 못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반면에 시합 때는 맨날 져. 맨날 지고 힘들지, 아 맨날 지지만 반면에 시합 때 굉장히 스파링했던 실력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요, 멘탈이에요. 그 멘탈. 자, 이 멘탈은 맥그리거가 정말 강해요. 하지만 포이리에가 그동안 라이트급 잠정 챔피언까지 올라가면서 싸웠던 상대들, 그리고 최근에 댄 후커랑도 싸워서 이겼었죠. 자, 댄 후커랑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초반에 거의 케이오 직전까지 가변, 갈 뻔한 위기가 있었어요, 포이리에가. 그런데 그걸 버텨내고 끈기랑 열정으로 버텨내고 삼, 사, 오 라운드 가서 끈질기게 이겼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포이리에가 맥그리거 충분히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일, 이 라운드 안에 경기가 끝난다면 맥그리거가 이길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 우선은 알바레즈가 둘 다 시합을 했잖아요. 근데 알바레즈가 인터뷰한 내용이 있어요. 자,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뭐라 했냐면 알바레즈가 경기 시작과 동시에 일 분 안에 케이오가 나지 않더라도 둘의 시합 결과가 나올 거랍니다. 그게 어떤 말이냐면 둘이 시합을 했지만 포이리에가 일 분 안에 코너 맥그리거 거리 싸움에서 싸워준다면 그 시합 자체가 포이리에가 말려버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합을 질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에디 알바레즈가. 시합은 제 생각도 일 라운드 시작하고 삼십 초 안에 모든 게 결정 난다고 생각합니다. 자, 삼십 초 짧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떤 거냐면 시합을 시작하고 삼십 초 동안 공방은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맥그리거 포이리에 자기만의 거리, 그 레인지 안에서 싸우는 그 미묘한 그 거리 싸움이 있거든요. 그 거리 싸움을 포이리에가 맥그리거한테 진다면 이 시합은 진다고 봅니다. 하지만 그걸 일 라운드에 포이리에가 버텨내서 삼, 사, 오 라운드까지 진행이 된다면 포이리에가 이길 거라고 생각해요. 절대 이 경기는 판정을 갈 것 같진 않고요. 일, 이 라운드에 경기가 끝난다면 맥그리거, 삼, 사, 오 라운드에 경기가 끝난다면 포이리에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 사, 오 라운드쯤 가면 경기 후반에 포이리에가 티케이오로 이길 수 있다고도 생각해요. 케이오 펀치는 절대 안 나올 것 같고 케이오가 난다면 맥그리거가 케이오 시킬 것 같고, 포이리에가 이기는 경우는 후반 라운드에 맥그리거를 dogfighting, 근접 상황에서 계속 클린치 상황, 근접 상황에서 포이리에가 끈적이게 싸운다면 후반 라운드에 포이리에의 승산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의 예상 결론은 포이리에가 맥그리거 거리를 깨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맥그리거 펀치에 의한 grounding and pound 티케이오로 이긴다고 예측을 하겠습니다. 마음은 포이리에지만 머리는 바로 맥그리거네요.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 UFC main event 같이 감상하시죠. 자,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오후 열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자, 지금부터 함께 시청해 보겠습니다. 가자!